안녕하세요, 케이티입니다. 오늘은 제가 정말 지텔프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 어, 지텔프라는 시험이 있더라, 나 이 점수 내야 한다, 어, 근데 이제 어떻게 공부해야 하지? 책도 하나도 안 샀는데 하시는 분들을 위한 영상입니다. 독해나 청취보다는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지 않았었던 문법 공부하실 때 빠르고 쉽게 효율적으로 빠르게 점수 내시기 위해서 좀 신경 쓰셔야 되는 것들, 그리고 체크해 주셔야 되는 것들 위주로 공부 방법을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 모든 설명 기준은 제가 이 교재, 지금 일월 달에 교재가 출간이 됐는데 제가 그동안 바쁘기도 하고 사실은 부끄러움이 굉장히 커서 홍보를 그렇게 하지 않았는데, 그래도 오늘 설명드리려는 것들을 당연히 제가 모두 다 신경 써서 만든 교재이기 때문에 기준은 이 교재로 설명을 드릴 거고요. 어, 다른 교재를 이미 구입하셨다 하시는 분들은 아, 그 중에서 어떤 부분들을 더 중점적으로 보고 어떤 부분들을 조금 어, 빼놓고 봐도 되는지 정도를 참고하셔서 이 영상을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에 제가 처음 공부 시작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책 증정 이벤트도 준비했으니까요. 끝까지 봐주세요. 아, 그리고 여러분 단어는 처음부터 외워주셔야 되는 거 알죠? 문법 공부 시작하시면서 바로 단어도 함께 암기 시작하도록 합시다. 자, 문법 공부 순서 첫 번째는 출제 패턴 익히기입니다. 자, 출제 패턴이라 함은 우리 예를 들어 시제를 예시로 들어볼게요. 시제 같은 경우 그냥 인터넷에 시제 치시면 굉장히 다양한 시제들이 나오는데 열두 개의 시제가 있습니다. 하지만 지텔프에서 출제되고 있는 건 그 중에서 여섯 가지밖에 안 되고요. 그 여섯 가지의 차이점들을 제대로 잘 구분할 수 있는지 물어보는 문제들만 출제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작정 시제, 뭐 조동사, 가정법 공부해야지 라고 들어가실 게 아니라 지텔프가 어떤 식으로 문제를 내고 몇 문제씩 어떤 조합으로 문제를 내는지 먼저 알고 시작하셔야, 아, 시제는 한 문제, 한 문제, 한 문제, 한 문제, 한 문제, 한 문제 <laughs> 이렇게 여섯 문제가 과거 완료 진행, 과거 진행 뭐 등등등 요렇게 나오는구나. 그렇다면 나는 과거 진행과 과거 완료 진행의 차이점이 뭔지 알아야겠구나. 과거, 현재, 미래는 또 어떤 차이점을 가지는지 알아야겠구나. 그런 걸 미리 머릿속에 가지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텔프의 출제 패턴을 먼저 그 챕터마다 알고 지나가시는 게 필요합니다. 이 교재에서는 각 챕터마다 가장 첫 번째 페이지에 지텔프 출제 패턴을 적어 두었어요. 그래서 스물여섯 문제 중에 이 챕터에 관련된 문제는 몇 문제가 출제되는지, 그리고 어떤 식으로 그 문제 수들이 구성이 되어 있는지 또 적어뒀고요. 그리고 문제풀이 포인트, 어떤 것들을 중점적으로 물어보는지, 그래서 어떻게 공부를 하는 게 필요한지를 아실 수 있게 정리를 해 두었습니다.
공부 순서 두 번째, 당연히 이제 개념 정리에 들어가셔야겠죠. 그래서 그 각각의 내가 어떤 걸 공부해야 될지 출제 패턴을 통해 알았다면 그 각각을 공부를 해주시면 됩니다. 당연히 이제 이 부분은 인터넷에 올라와 있는, 우리 유튜브에 올라와 있는 무료 강의들 이용하셔도 상관이 없고요. 혹은 나는 어느 정도 영어 용어를 좀 안다 하시는 분들은 네이버에서 검색하셔서 뭐 블로그 글을 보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이때는 정확하게 개념 정리를 하시는 게 더 중요하고요. 무작정 어, 외워야 되는 것들인가 보다 다 외우시기 전에 먼저 어, 준동사 같은 경우 동명사, 그리고 부정사는 동사를 명사로 바꾸는 거구나, 어느 어느 자리에 들어갈 수 있구나 하는 개념을 먼저 이해해 주시는 거를 목표로 잡고 공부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교재에서는 제가 최대한 여러분들이 이해하시기 쉽게 여러 가지 손글씨와 그림을 통해서 어, 개념을 설명을 드렸어요. 제가 목표로 했던 건 어, 문법 용어가 너무 어색하고 익숙하지 않다, 나는 문법 용어 너무 헷갈린다 하시는 분들도 조금 더 쉽게 이해하실 수 있도록 도움이 되길 바라는 마음에서 이런 식으로 구성을 했고요. 그래서 혹시 문법 용어 때문에 영어가 너무 어렵게 느껴지셨던 분들은 이런 부분에서 도움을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다음 세 번째입니다. 우리 처음에 출제 패턴 봤고, 그리고 개념 정리했고, 그러면 내가 개념을 잘 제대로 이해했는지 확인을 해보셔야겠죠. 그래서 무작정 벌써 지텔프 문제로 들어가시기보다는 그것과 관련된 여러 가지 연습 문제를 풀어보시는 게 좋아요. 예를 들어서 뭐 가정법이라고 한다면 내가 가정법의 그 세트 표현들, 짝꿍 표현을 잘 매칭을 할 수 있는지, 그 두 개가 매칭이 된다는 걸 이해했는지 물어보는 문제들을 풀어보신다거나, 아니면 준동사 같은 경우에 내가 문장 구조를 알아챌 수 있는지, 그래서 주어진 빈칸이 문장에서 주어 자리인지 부사 자리인지 등등을 알아챌 수 있는 능력이 있는지 개념을 한번 확인해 보시는 게 필요합니다. 이 교재에서는 Practice Step 원 그리고 Practice Step 투에서 이렇게 여러분들이 개념을 한번 정리해 보실 수 있도록 만들었는데요. 첫 번째 Practice 원에서는 무작정 영어로 다가가기보다는 여러분들이 한글로 먼저 쉽게 접근해서 내가 잘 제대로 이해한 게 맞는지 확인하실 수 있도록 만들었고요. 그리고 Practice Step 투에서 그거를 영어로 잘 바꾸실 수 있는지를 확인하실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자, 그럼 네 번째, 바로 문제풀이 아니고요. 문제풀이 들어가시기 전에 문제풀이 포인트, 즉 문제 푸는 순서를 정리하고 가시면 좋습니다.
문제풀이 할 때 중요한 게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시그널, 그리고 두 번째는 오답 패턴입니다. 문제의 시그널은 이 문제를 딱 봤을 때 이 문제가 어떤 유형인지, 시제 유형인지, 조동사 유형인지, 관계사 유형인지를 알아차리실 수 있는 표지를 시그널이라고 하고요. 뭐 예를 들어서 시제 같은 경우 선택지 네 개가 모두 동사이고 밑줄 문장 안에 if 과거나 if 과거 완료가 없으면 전부 다 시제 문제라고 접근하시면 됩니다. 자, 두 번째 오답 패턴. 오답 패턴 같은 경우도 우리 각 유형마다 정해져 있는 오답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시제는 끝에가 ing로 끝나지 않는 모든 선택지는 오답이기 때문에 처음에 시제네 하면 지우고 선 시작을 하시면 훨씬 더 쉽게 문제를 푸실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두 가지 시그널과 오답 패턴을 꼭 알고 가시는 게 좋고, 그리고 문제를 풀 때 실수하지 않고 조금 더 오답을 피해가면서 체계적으로 문제를 풀기 위한 순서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 순서를 정리를 한 뒤에 그 다음에 이제 문제 풀기로 넘어가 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 교재에서는 Practice 원, 투가 끝난 뒤에 문제풀이 포인트를 순서를 정해서 하나씩 설명을 드렸고요. 예시도 함께 있기 때문에 이해하기 어렵지 않으실 거예요. 첫 번째는 항상 시그널, 어떤 걸 보면 이게 무슨 문제풀이구나 라는 걸 알아차리실 수 있게 만들었고요. 그리고 나서 각 문제 유형별로 어떤 식으로 오답을 제거해 나가는 게 문제 풀 때 훨씬 더 도움이 되는지, 그리고 실수하지 않을 수 있는지를 알려드리는 페이지가 바로 이 문제풀이 포인트 페이지입니다.
그리고 지텔프 문제를 풀기 전에 지텔프 출제 패턴, 개념 정리, 문제풀이 순서를 가장 잘 이해하시기 쉽게 한눈에 정리를 해드리는 페이지도 하나씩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이죠. 드디어 이제 문제를 풀어보셔야 되는데, 문제 푸실 때 가장 중요한 건 내가 실제 시험과 가장 비슷한 문제를 푸는 것, 그리고 실제 시험처럼 내가 이 전략을 그대로 적용할 수 있는지 확인하는 것. 문제를 푸신 뒤에 오답 확인을 하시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그래서 내가 왜 이 문제를 틀렸는지, 어떤 스텝을 빼먹었는지, 우리 아까 얘기했었죠? 스텝대로 풀면 오답을 잘 제거해 나갈 수 있기 때문에 정답률이 올라가고 오답률이 내려가겠죠. 그렇기 때문에 내가 어떤 스텝을 빼먹었는지 확인하시는 게 중요해요. 그리고 최대한 문제는 많이 푸실수록 좋아요. 그래서 이 교재는 각 유형별로 총 스물다섯 개의 문제 굉장히 넉넉하게 만들어서 제가 넣었고요. 그리고 제가 지금까지 지텔프 시험을 많이 보면서 실제 시험에서는 이런 포인트들로 문제를 내더라 하는 것들을 최대한 많이 반영을 해서 문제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또 제가 자랑하고 싶은 게 저희 해설지를 보시면 해설지에 전부 다 모든 문제가 다 어떤 순서대로 문제를 푸셨어야 되는지 스텝이 설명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실제 문제에서 여러분들이 캐치하셨어야 하는 포인트들, 힌트도 제가 하이라이트 표시를 해 두었어요. 사실 이것 때문에 저희 <laughs> 디자이너님이 너무너무 고생을 많이 하셨는데, 그래서 여러분들이 조금 더 쉽고 빠르게 공부하실 수 있게끔 어, 신경을 써서 만들었고요. 그리고 이제 해석 부분을 보시면 모든 문장은 제가 직독직해로 넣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제 우리 그냥 의역된 문장들은 문장 구조 보기가 좀 힘드시잖아요. 그래서 독해에도 연결이 돼서 도움이 되실 수 있, 있게끔 조금 실제 영어 구문이 어떻게 나누어지고 그걸 어떤 식으로 해석해야 원어민들처럼 해석할 수 있는지, 앞에서부터 뒤로 해석할 수 있는지도 참고하실 수 있게끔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지텔프 문법의 특징 중 하나가 정형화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 숫자 맞추기로 풀 수 있는 문제들이 있다 라는 건데요. 그래서 그냥 우리 가정법 스물다섯 문제, 뭐 시제 스물다섯 문제 푸는 게 가장 큰 도움이 되겠지만 마지막 실제 시험처럼 정리를 해보시기 위해선 모의고사를 풀어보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책에서는 모의고사 일 회분이 들어있고요. 실제 시험은 이런 식으로 문제가 구성되어 있구나, 문제 개수가 이렇게 나뉘는구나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지난번 큐 앤 에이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조만간 모의고사 문제집을 어서 만들어서 문법 모의고사를 통해서 마지막 정리를 하실 수 있게끔 하도록 할게요. 제가 이 책을 만들면서 가장 신경 썼던 세 가지가 지텔프 출제 패턴, 그리고 문제풀이 방법, 오답을 걸러낼 수 있는 문제풀이 방법, 그리고 질 좋은 문제 많이, 요 세 가지였는데, 음, 이것들을 좀 신경을 쓰시면서 공부를 하시면 여러분들도 조금 더 빠르고 효율적으로 쉽게 점수를 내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책 증정 이벤트를 소개를 해드릴게요. 제가 준비한 책은 네 권이고요. 이왕이면 어, 다른 문제집을 구입하지 않으신 분들, 정말 처음 준비를 하셔서 문제집을 뭐라도 사셔야 되는 분들이 신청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떤 질문을 드려야 하나, 어떤 기준으로 이 네 분을 선정을 해야 하나. 이천이십일 년 삼월 일일까지 댓글로 이메일 주소와 함께, 어, 저를 어떻게 알게 되셨는지 적어주시면 되고요. 그럼 제가 삼월 이일에 그걸 이제 정해서 뭐 아마도 뭐 사다리 타기 이런 걸 하지 않을까요? 가장 객관적이고, 어, 공평한 방법이니까 해서 제가 개인적으로 연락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